자, 여러분 이 차량은요, 장기 재고로 인해 할인을 제대로 해보겠습니다. 매입가 이상으로 사실 손해가 좀 심한데요. 240만원 추가 할인 진행을 해서 제가 다시 보여드릴 테니까요. 차 정말 좋거든요. 예, 원전 이하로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528i 보여드릴게요. 자, 반갑습니다. 썸타다 진 대표입니다. 여러분들 요즘 굉장히 날씨 춥잖아요. 따뜻하게 마음을 좀 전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좋아요. 예, 좋아한다는 말 굉장히 좀 좋아하시잖아요. 지인에게, 가족에게 좋아한다고 좀 메시지 전달해 주시고, 저에게도 좀 좋아요. 그리고 또 구독. 구독이라는 게 사실 뭐 이 약속이잖아요. 약속. 나 너 구독하겠다. 신문 구독 말고 또 유튜브 구독, <laughs> 좋아요, 구독을 한 번씩 부탁드리는 오프닝을 전하면서 오늘은요 BMW 5 시리즈 준비를 했어요. 5 시리즈인데 여러분들께서 정말 친숙한 모델 F바디 라인업 중에서 마지막 버전의 가솔린 연료, 그리고 가솔린은 이제 528i 모델이죠. 528i 중에서도 최상위 등급 버전. 매물이 없습니다. 귀하다 못해 정말 매물이 없는 모델이에요. 2천만 원대 F바디인데요. 연식 키로수 정말 최저 금액으로 만나실 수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528i 준비했습니다. 함께 하시죠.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 이제 BMW의 정말 이제 친숙한 모델 528i 모델 준비를 했고요. 오늘은 5 시리즈 라인업 중에 마지막 버전인 16년식, 게다가 키로수도 8만 킬로대 유지 중에 있는 차량으로 보시면 되고요. 등급도 M Aerodynamic 상위 버전의 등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금액이 이제 2천만 원 중반대 가지고 나와봤는데요. 사실 이 F바디는 정말 명품 차량이라고 어떻게 설명드려도 다들 이해들 하실 거예요. 명품이 왜 명품입니까? 좀 비싸더라도 한 번 사면 오래 쓰고 사용하면서 굉장히 만족도가 좀 높잖아요. 대표적으로 5 시리즈가 좀 그렇죠. 예, 뭐 신차 금액은 워낙 뭐 7천만 원대 출고한 좀 고가의 차량인데, 아무래도 타보셨던 분들이 만족도가 정말 좋은 그런 차. 그래서 5 시리즈는 5 시리즈 타다가 더 짧은 5 시리즈로 넘어가시는 분들이 많고, G바디로 넘어가면 사실 금액대가 아직 좀 부담스러우실 겁니다. 3천만 원, 3천만 원 중반대이기 때문에요. 오늘만큼은 2천만 원 중반대 528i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프로필 설명드릴게요. 자, 2016년 4월에 등록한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현재 8만 킬로 유지 중에 있습니다. 오일류에서는요, 누유 없이 아주 깔끔한 하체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사고 유무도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528i M Aerodynamic 차량이고요. 자, 저희가 오늘 준비한 금액 2천만 원 중반대 준비했습니다. 매물 유일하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어디서요? 저희 단지에서 유일한 차량입니다. 외관 실내 보여드릴게요. 자, 5 시리즈 내가 좋아하는데 사실 이 애매한 연식이 애매한 키로수 싫다 하셨던 분들 주목해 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외관 색상 외관 보여주시면 오늘 또 카본 블랙 색상이죠. 이게 여기 약간 남색빛 나는 색상. 게다가 실내는 브라운으로 준비를 했고, 5 시리즈가 사실 디젤이 메인이긴 합니다. 그래서 520D가 정말 친숙한 모델인데 오늘은 그렇지가 않고 528i 가솔린으로 준비를 했죠. 근데 딱 요게 지금 시기에 어때요? 궁합이 너무 잘 맞죠. 뭐 디젤값 비싸고, 예, 또 휘발유 값은 굉장히 또 저렴해지고 있기 때문에 사실 누구나 다 휘발유를 타고 싶어 하긴 해요. 예. 왜냐면 연비랑 좀 금액 때문에 다들 못 탔던 거지. 근데 오늘 딱 시동 걸고 타보니까 너무 조용해. 너무 이렇게 조용한, 예, 5 시리즈가 이렇게 조용했었나 싶을 정도로 너무 좋고요. 장점은 너무 많아요. 구매하시려고 하시는 이제 포인트를 좀 보시면, 일단 내가 이 연식 키로수 너무 좋죠. 16년식에 8만 킬로대 굉장히 좀 짧은 모델이고요. 자, 그리고 BMW는 뭐가 좋아요? 정비성 좋죠. 그리고 정비비 저렴하죠. 2000cc 또 가솔린 엔진이기 때문에 연비까지 좋습니다. 자, 그래서 더할 나위 없이 2천만 원대 어떻게 보면은 최고의 좀 선택지가 아닐까 싶어요. 독삼사를 비교를 해봤을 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앞쪽 범퍼 스타일도요, 이렇게 M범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라이트 LED 포함이 돼서 뭐 전방 센서 다 포함이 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예, 측면으로 이렇게 보시면 이 BMW의 휠, 전용 휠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타이어를 보시면 타이어 잔량은 한 40-50% 정도 잔량이 남아 있습니다. 자, 그리고 탑에는 썬루프 적용이 되어 있고, 또 5 시리즈 중에서 이렇게 브라운 색상, 카라멜 색상으로 실내 인테리어는 적용이 되어 있고요. 뒤쪽에도 이렇게 보여주시면, 요거 좀 많이 하시더라고요. 요거 이제 별건 아닌데 이렇게 옷걸이, 수입차의 약간 이 필수품 같은 이런 느낌이고, 코일 매트 적용을 해놨고, 뒤쪽에 시트 상태도 아주 깔끔합니다.
뒤쪽 타이어는 잔량 한 20-30% 정도 남아있고요. 후면부 디자인 보여주시면 사실 이제는 어떻게 보면은 10년도서부터 16년, 6년 정도 이제 F바디가 판매가 됐잖아요. 근데 정말 많이 판매됐을 거예요. 이게 특히 우리나라에서 정말 많이 판매가 됐을 겁니다. 그래서 정말 친숙한 모델이고 그만큼 많이 팔렸다라는 의미는 차량 자체가 사실 좀 어느 정도 검증이 되어 있다. 또한 이렇게 이해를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자, 트렁크는 기본 전동 트렁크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트렁크, 공간 자체도 아주 넓게 넓게 잘 빠져 있네요. 자, 16년식 8만 킬로대 528i 준비한 금액은요, 2,690만원. 2,690만원입니다. 2천만원대 이 중반대 고민들을 많이 하셨다라고 하시면은요, 요 오늘 준비한 528i 한번 이 옵션에 생각을 해 두시면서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이 이제 실내에 들어왔고요. 확실히 또 5 시리즈가 이제 조용한 느낌이기 때문에 더욱더 좋네요. 옵션 좋죠. 헤드업 디스플레이 기본 탑재되어 있고 메모리 시트 다 들어갈 거고, 도어 쪽에 이렇게 윈도우 기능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시트는 기본 전동 시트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라이트 기본 오토 라이트 해서 HUD 이렇게 버튼식으로 설정하실 수가 있고, 핸들도 이렇게 구형 버전 핸들은 아니고 신형 버전으로 이렇게 핸들도 만나보실 수가 있고, 아래쪽에 paddle shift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크루즈 기능, 블루투스 기능 양쪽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차량의 썬루프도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시트 상태야 아예 뭐 5 시리즈는 10년, 11년식도 시트가 이렇게 다 좋아요. 근데 오늘은 또 16년식이기 때문에 더 깔끔하고, 실내 대시보드도 이렇게 만나보시면 centerpiece 다 깔끔합니다. 후방 카메라도 기본 포함이 되어 있죠. 엔진 스타트 버튼서부터 이렇게 CD 플레이어, 양쪽 오토 에어컨 열선 시트까지 다 기본 적용되어 있고요. 아래쪽에는 전자 파킹, 오토 홀드 기능, 그리고 VDC 기능서부터 스포츠와 컴포트 모드, 전방 센서, 이렇게 카메라 버튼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이 모델마다 이제 마지막 버전의 짧은 키로수, 중고차지만 나는 이 F바디 굉장히 좋은데, 좀 연식 대비 짧은 거 원하셨던 분들, 그리고 디젤이 아닌 또 휘발유로 오늘 준비를 했기 때문에 그 점을 좀 포인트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2,690만 원에 정말 휘발유 모델은 없습니다. 없기 때문에요. 경쟁력 있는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528i 함께 했습니다. 2,690. 전액 할부 탁송거래 다 가능하고요. 차량 마음에 드신다면 편안하게 문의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썸타다 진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